No. Yes. No. Yes. 에이. 가자. 열쇠를 찾으세요. 열쇠 찾았고. 게이득? 저 총 먹어요 이제 여러분. 덫 깔자 덫. 됐다. 해봐, 한번 해봐. 오, 불태우기. 올. 나 오한마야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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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이! 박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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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덫 걸렸고! 덫 걸렸고! 뒤지세요! 뒤지세요! 총을 꺼내세요! 뒤지고! 뒤지고! 어? 어? 얘 키 두 개나 있는데? 미쳤는데 얘? 뭐야 이거? 총기 상자가 나타납니다. 10초. 9, 8, 7, 6, 5. 아 잠깐만. 야, 이 잠깐만 이 새끼야. 잠깐만 이 새끼야. 나 총 좀 먹자. 뒤졌어 너. 아 이거 에임 실화인가요? 총 있는데 너 왜 자꾸 개기셈? 일로와. 나머지 5명 어딨어? 일로와. 헤드! 헤드 간다. 일로와. 어디 차를 쑤셔. 일로와. 오케이. 뛰는 거 너 끝나고, 뛰는 거 끝나면 뒤지는 거야. 일로와. 헤드! 아! 아씨. 장전. 나머지 다 어디 숨어있냐? 아, 개 잘 도망가네. 총기 상자가 4초 뒤에 나타나거든, 저기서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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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격 먹었어, 드디어. 끝났어. 게임 끝났어. 일로와. 와, 이 새끼들 어디 갔냐? 야, 숨바꼭질이요? 숨바꼭질이요? 이 새끼 뭐야? 뭐야? 파밍. 붕대. 고춧가루. 박스. 어? 헬기 왔다. 헬기 왔다. 이제 나와야 돼, 니네. 이제. 니네 안 나오면 죽어. 너네 나 헬기 탈 거야. 안 나오면. 어허! 이놈의 새끼.
뭐야, 얘 왜 죽었어? 원래 죽어있던 앤가? 아, 여기가 차가 많아가지고 이게 어렵네. 오케이! 1대1이구만. 아닌가? 그 아까 여자는 어디 갔지? 오케이! 한 대만 더 때리면 돼. 오케이! 여기서 옆으로 가서 후춧가루 뿌려버리기 한 다음에 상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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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기! 갑자기 오함마 꺼내기! 오함마 꺼내기! 꺼내기! 조금 더 긴 거 빗자루 어디 있어? 빗자루! 빗자루! 해서 갑자기 빗자루! Come on! <laughs> 좋았어. 안녕하세요. 싸우지 마. 아, 오함마 너무 느려. 이게 공속이 너무 느려. 와, 얘 여기 못 올라가게 하려고. 하디만 난 올라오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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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갸자석아! 갸자석! 갸자석! 야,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요. 아, 오함마 너무 느려. 아, 진짜 열받네. 어! 개꿀. 개꿀. 다꿀. 저 야구방망이로 바꿨습니다. 뒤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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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키 있다. 가자! 가자! 드디어 나한테 총이 있다! 와, 더 까라고 온 거 봐. 아, 미친! 아! <laughs> 미친 변태 새끼. 야, 이 변태 새끼야! 야, 안 먹어, 안 먹어. 와, 도라이네? 아, 헬기 와버렸네. 아, 헬기 와버렸네. 총. 나 총 먹어야 되는데. 아이, 던맨 진짜로. 아, 너 개자석아. 아이, 더 깔아버리기. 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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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채우고. 그렇지, 니들 열심히 싸워라.
골프채! 똑같다고! <laughs> 나이스 킬! 야, 와, 저거 뭐야? 저거 대박인데? 잠깐만, 이거 약간 기회 느낌? 약간 기회의 느낌? 아씨. 그걸 점프해서 갈겨버리네. 약간 기회 느낌? 어? 약간, 아. 새끼랑, 새끼들. 이 새끼들. 나 피가 얼마 없다. 잠깐만. 나 이거 있다. 풀피 되는 거. 저거 뭘 던지는 거야 도대체. 어! 야! 아! 안 돼!
하마님 덕분에 인생게임 찾았습니다.
아, 미치겠네. 오케이, 가자. 들어와봐. 나 김염둥이랑 같은 팀이야. 염둥아, 가자. 염둥이 왜 다골당해? 야, 우리 염둥이 새끼들아! 우리 염둥이 때리지 마! 아. <laughs> 염둥아, 나 킥박스 개꿀. 야, 염둥아. 야, 염둥아, 나 이거 먹었다. 야, 염둥아. 아, 쟤 염둥이 아니잖아. 오, 야. 야, 킥박스 2개. 대박. 오케이, 야, 염둥아. 씨, 야, 던맨, 이 새끼. 이 새끼란 마? 염둥아, 야, 총 내가 먹는다.
그럼 이건 어떨샤?
다 도망쳐, 이 새끼들아! 어우씨, 야, 염둥아 살려줘야지. 아니, 왜 안 죽는 거야? 대가리 맞아야 죽나? 아, 무빙 보소. 야, 염둥아, <laughs> 염둥아, 걔 패버려. 아니, 이게 뭐 끊기는 무빙이야, 뭔가 약간. 대가리! 대가리! 도망가는 거. 아, 이거 못 맞춰, 못 맞춰. 야, 염둥아, 우리 팀플 보여주자. 염둥아 간다! 염둥아! 아! 염둥아! 염둥아! 그렇지, 뒤로 돌았어. 내가 뒤치기! 뒤치기! 둘이서라면 할 수 있다! 염둥이 죽으면 어떡해! 염둥이 죽으면 어떡해! <laughs> 염둥아! 아이템 개꿀! 누구니 넌? 박스! 박스!
고인물 한 명 지붕에 있네요. 히읗 디귿.
누구니 넌? 안돼, 안돼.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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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오함마 이길 수 있겠냐, 칼로 이거? 안 되겠는데? 잠깐만. 헤헤, 반칙. 반칙. 반칙 말했어. 반칙이라 했어. 반칙이라 했다. 반칙이다. 반칙이요. 끝까지 따라온다. 끝까지 따라온다. 조졌다. 안돼.
아니 왜 엎드렸어 미친! 아니 뭐하세요? 하... 염통아 4등이다. 야 좌마 피 없거든? 좌마 피 채워야 되거든 지금? 야 좌마 얘 아 빠꾸 없네. 빠꾸 없네 이 녀석. 자기 피 생각 못하고 그냥 조져버리네. <laughs> 완마 하나 들고. 엥? <laughs> 뭐야? 좌마가 시선 끌고 같은 팀 총제비가 그냥 사다리 오지게 타고 올라와가지고 헬기 타고 그냥 저 세상 갔네 그냥. 야, 네 그래 나 죽인 팀 1등에서 너무 기쁘고요.